갈라디아서 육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결론에 이르러서 다시 한번 바울 사도가 그 갈라디아 교회, 지금 어렵지만 희망과 소망을 품고 어떻게 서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을 하고 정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서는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죠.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여러분, 큰 글자로 썼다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정말 그 뜻대로 평소에는 좀 작게 쓰다가 <laughs> 굉장히 크게 아주 이만하게 써서 에이 쓰리 정도 사이즈로 내가 썼다, 이런 표현일까요? 그렇지 않겠지요. 강조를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이 결론, 십일 절 이하에 쓴 결론을 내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강조한다. 그러니 명백히 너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라 라고 하는 내용이겠지요. 구약에서도 이와 같은 표현을 쓸 때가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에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달려가면서 글자를 읽으려면 얼마나 눈이 흔들리는지 여러분 아시지요? 달려가면서 책을 읽을 수가 없는 거는 글자가 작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달려가면서도 때로는 경부고속도로, 갑자기 생각나네요. 경부고속도로를 자동차로 가는데도 저 멀리에 고려은단에서 세워놓은 그 표, 그 뭐였죠? 알, 지저스, 아, 아, 죄송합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그 뭐라고 써 있었는데 그 기억이 안 나네요. 그거를 볼 수 있는 거는 그만큼 크게 쓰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항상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대하실 때 감춰두고 어렵고 그리고 이해하기 어려워서 우리가 따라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박국 선지자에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명백하게 새겨서 모든 사람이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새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은밀히 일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잠시 하박국 말씀을 인용했었는데 이 장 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백성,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그들의 마음은 교만합니다. 여러분, 교만한 것이 왜 문제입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정직하지 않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마음, 그리고 순전한 마음, 그 믿음을 가지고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가리라. 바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마음의 중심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래서 그것을 큰 판에 새겨서 걸어놓고 모두가 읽게 하라. 더 이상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중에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 하나의 말씀도 모두 다 포기되지 않고 반드시 성취되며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일 절 말씀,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라고 하신 말씀 또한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는 분명하고 선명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힘이 되는 말씀이고 능력이 되는 분명하고 선명한 말씀인 것이지요. 우리가 고린도 전서와 후서 그리고 갈라디아서까지 말씀을 계속해서 가지고 함께 묵상하였고 이제 마지막 말씀인데, 고린도 전후서에는 여러분 어떤 어떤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어려움이 있었습니까? 처음에는 당파의 문제가 처음에 있었지요. 그리고 교회 안에는 송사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은사의 문제, 그리고 음행의 문제까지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다루고 있었지요. 수많은 문제투성이의 교회, 그것을 해결하기 어려워서 사람들이 싸우며 절대적 기준이 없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 문제 해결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울이 제시하는 문제 해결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모든 것을 해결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세상은 그것을 해결이라고 얘기하지 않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무엇이든지 주님을 기뻐하시는 일이 가장 큰 해결책이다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문제가 풀리면 세상의 문제도 풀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너를 낮추시며 너로 굶주리게 하시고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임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힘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고 우리를 굶주리게 하실 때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때 깨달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이죠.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믿고 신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선명하고 분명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그 선명하게 큰 글자로 쓴 것 그 내용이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함께 봉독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여러분, 이 뜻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 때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 누구였습니까? 바로 복음 말고 다른 복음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그것을 강조하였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일명 십자가만이 아니라 십자가 플러스 할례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던 자들이죠. 우리가 십자가 말고도 우리의 육체에 세울 할례, 율법이 필요하다. 이것이 가장 가장 좋은 안정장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이 절처럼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여 십자가 플러스 할례를 통하여 박해를 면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졌던 어떤 스탠스, 영적 기준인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세상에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요청하는 것, 너희 십자가 인정해 줄게. 그런데 십자가 말고 세상에서 이거 한 가지 좀 추가하면 너희가 편하게 지낼 수 있지 않냐, 우리와 화합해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느냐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때로 술자리에서도 이야기하죠. 잠깐 십자가 내려놓고 우리가 술자리에서 기쁘게 화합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화합을 위해서 We are the world, 가장 좋은 표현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 가지가 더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주장은 무엇입니까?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 자신에게 오는 박해를 면하기 위해서. 이것에 대해서 바울은 다시 한번 그들의 실체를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죠. 십삼 절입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들 또한 율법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할례를 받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왜입니까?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자신을 자랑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입김, 내가 이렇게 영향력이 있어서 그들을 할례받게 했다라고 자랑하게 하려는 것이죠. 결국 그들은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들을 이용하려 할 뿐입니다. 여러분, 세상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내려놓으면 그들이 기뻐합니다. 왜 기뻐합니까? 자기가 저 사람을 포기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그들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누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까? 누가 우리를 구원하고 누가 우리를 은혜 베풀어 주십니까? 그들은 책임지지 않죠. 그렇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우리의 힘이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다시 한번 선명하게 새겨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힘은 주를 의지하는 것에서부터 내려옵니다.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그들의 말을 따르지 않는 것은 그들에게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만을 자랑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만을 자랑하지요. 다른 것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며 완전케 하는 그 유일한 길이고 통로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오늘도 완전하게 소망하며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십사 절에서는 율법주의자들이 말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사 절의 그 내용입니다. 복음은 복음으로 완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내용. 그래서 이것을 십사 절에서 제가 새 번역으로, 오늘 이거는 개역 개정이죠. 제가 새 번역으로 직역으로 좀 가져왔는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이 보고 있는 세상을 보는 관점입니다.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는 바울은 십자가 안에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세상은 죽어 있는 세상이죠. 어둠과 절망, 희망이 없는 세상입니다. 그곳에는 빛이 필요한 세상입니다. 세상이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봅니까? 그곳은 반대로 마치 바울이 죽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자들이 죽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합니까? 그럼에도 십자가가 선명하고 분명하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고 우리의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을 바라볼 때 부러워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 플러스 또 무엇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죠. 너희는 죽어 있다. 너희는 지금 온전치 못하다. 그러니 유일한 빛, 세상의 빛인 이곳으로 너희가 나와야 된다. 너희가 생명의 길로 나와야 된다라고 말하는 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등경, 불을 켜서 등경 밑에 두는 자가 없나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불은 켜서 세상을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셔서 우리를 밝히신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세상을 밝히는 존재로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할례나 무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정작 중요한 것, 갈라디아서에서 그렇게 논쟁하며 그 중심에 있었던 주제, 할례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할례를 받지 않아도 괜찮다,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근본 중심에 있는 것이 아니죠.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에 있는 것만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몸에 흔적이 있던지 없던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던지 죄를 짓지 않았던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오늘도 새롭게 거듭나서 살아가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밝은 빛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질문할 때 예, 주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가운데 충만하게 밝게 빛나고 계십니다. 이것을 온전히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밝게 빛나고 계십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받으시고 영적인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하신 그 영광을 우리가 유일하게 잘 수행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거듭난 존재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찌 우리가 어둠과 영적인 권세에 빠져 그 어둠의 영들에게 다시 지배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온전하고 완전한 존재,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셨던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였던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한다라는 말씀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셨습니다. 성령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날마다 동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인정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십팔 절입니다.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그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이 그에게 임합니다. 여러분, 평강과 긍휼이 날마다 그에게 역사하는 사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 거듭난 사람, 그리고 십오 절에서는 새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한 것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실 때 어떤 것을 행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생각나고 깨달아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신뢰할 때 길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서 생명의 길로 날마다 인도하였지요. 우리는 고아처럼 버려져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고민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할 바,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실 것들을 날마다 깨닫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는 선명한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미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렇게 이야기하죠. 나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더 이상 자기를 비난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일 수도 있죠. 비난하지 말라는 말을 선명하게 써 있는 것은 그런데 조금 애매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석하기에는. 여러분, 바울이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자랑하며 십자가를 자랑할 때 나에게 많은 증거들이 있다. 그리고 그 많은 증거들이 나에게 증표가 되었다. 내게는 그 예수님을 위한 나의 희생과 헌신의 많은 축복들이 내 안에 담겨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하나님 동일한 증거들이 나에게 이렇게 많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고 견디고 때로는 억울하여서 울었던 많은 시간들, 하나님 나에게 많이 있지만 그것은 나에게 하나님과 동행한 많은 은혜의 시간들입니다.
그것은 내 몸에 새긴 은혜의 시간들입니다. 내가 이것을 마지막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십팔 절에서, 그래서 십팔 절이 중요하죠. 많은 주변의 형제들 나의 주변과 함께 나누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토록 머물도록 내가 주님께 나의 모두를 전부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눈이 멀었던 자가 눈이 뜨여서 그 유대 지도자들 앞에서 고백하는 말입니다. 그들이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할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역사하십니까? 누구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누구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의 모든 것에 영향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끝까지 경건하게 살아가는 자, 바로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대로 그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충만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우리가 우물가의 여인처럼 구하지 않고 이미 받은 줄을 믿습니다. 생수의 강이 우리 가운데서 폭포수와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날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미 받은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포기하지 않고 물러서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셔서 은혜의 길로 살아가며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걸어가도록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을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영적인 지각을 여는 것이지요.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커튼을 열면 다른 세계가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천군 천사가 우리를 지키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갖은 각양의 보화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설계를 신뢰합니다. 복음만으로 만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으로 우리는 충분합니다. 다른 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은혜가 족한 줄을 믿고 주님 안에서 은혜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